이분도 거의 쉼이 없이 일을 좀 줄곧 하시는 분이라서 금방 또 들어와요.
어.
지금 제가 볼 때는 작품이 얘기가 오가고 있는 건지 픽스가 된 건지 모르겠으나 두 작품 정도가 보이거든요. 제가 볼 때는 드라마로 보여요.
아, 두 개 다요?
네, 드라마 쪽으로 보이고 시간이 지나고 해가 바뀌고 내가 삼재가 조금 물러서고 하다 보면은 작품이 또 들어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우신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 여성 인물 좀 준비를 했고요.
네.
배우 김혜윤 씨라고. 네.
그 같이 드라마 하셨던 분? 네.
맞아요, 맞아요. 오늘 김혜윤 씨 한번 운기 한번 봐볼 건데요.
네.
전체적인 운세의 흐름과 앞으로의 행보, 어떤 성향을 좀 가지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우선 정보 제공할게요.
이분 삼재시네요.
네, GD.
네, 거기다가 아홉수가 또 걸려 있으시네요.
음,
이분을 둘러보면요, 일단 이분이 삼재 파동을 좀 겪고 있으시거든요.
음,
아홉수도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그리고 또 잘하시거든요. 잘하는데 조금 빛을 못 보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요. 뭔가 좀 내가 확 뜰 수 있는 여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분이 배우니까 뭐 드라마를 찍거나 영화를 찍거나 하면 작품을 잘 고르시거든요.
음, 어,
보는 눈이 있어요. 그래서 작품도 흥행은 해요. 근데 정작 나는 이게 원래 작품이 흥하면 주인공으로 나오거나 뭐 주조연급으로 나오거나 이러면 같이 인기가 상승을 해야 되는데 드라마의 인기에 비해서 나는 조금 이렇게 확 올랐다가 확 꺼지는?
음, 음, 음. 아, 쭉 올라가는 게 아니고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
네. 네, 같이 올라가더라도 나만 자꾸 이렇게 limit이 걸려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어,
조금 내가 지금 올라갈 수 있는 게 제한적이다. 그래서 조금 안타까운 마음이 들고, 제가 잘 알지는 못하는데 드라마나 이런 거를 봤을 때는 되게 밝은 캐릭터를 많이 하시거나 아니면 좀 센 캐릭터를 더러더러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현실에서 나의 모습은 완전 반대예요. 너무 여려요. 그래서 마음을 잘 다쳐요.
어, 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 스스로가 아마 제일 답답하지 않을까. 내색은 못해도 마음으로는 밖으로 겉으로 표현을 할 때는 지금 이 위치만 해도 감사해야지 하는데 속은 타들어간다 라고 보여지거든요.
음, 음.
이분 혹시 종교 기독교라고 이분을 <laughs> 자꾸 볼라 그러는데 찬양이 흘러나와서 찬양이 자꾸 귓가에 맴돌아가지고 참 안타깝네요.
기독교로 알고 있어요. 어,
<laughs> 삼재풀이라도 좀 하시고 운기가 좀 트였으면 아마 이번에 이렇게 좋은 작품 만났을 때 같이 하셨던 그 배우분이랑 같이 상승세를 유지하셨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근데 이분이 지금 좌절할 게 아니에요.
음, 음,
이제 올해 지나고 나면은 삼재 끝날 거고요.
네.
삼재 지나고 나면은 또 좋은 작품 만나신대요. 근데 이분도 쉼이 없어요.
어,
좀 약간 타이트하게 들어가야 된다고 해야 되나?
어,
근데 이번만큼 확실한 주연이라는 말은 안 나오거든요. 내가 굳이 주연이 아니더라도 주조연급이던 아니면은 뭐 이렇게 옆에 나오는 조연이라도 조금 발돋움을 해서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한 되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해보고요.
음, 음,
되게 화끈하고 어느 정도 와이드할 것 같은데 외적으로 봤을 때는 너무 여려서, 그리고 지금 뭔가 모르게 좀 상황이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너무 답답하거든요.
음, 음.
아, 이분이랑 좀 대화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laughs> 아시는 분 연결해가지고.
네. <laughs> 대화를 좀 해보고 싶네. 이분은 지금 어떻게 보면은 좀 힐링이라고 해야 되나?
음, 음.
좀 누군가와 대화를 해서 좀 풀어내야 돼.
아, 어,
꽁꽁 감추시나 봐요. 좀 성향 자체가 남들한테 말을 하지 않고 나 괜찮아, 나 괜찮아, 나 아무렇지 않아 하면서 뒤에 가서 숨어서 우는
음, 음. 어,
그런 성향이신 것 같아서 제가 혹시나 기회가 돼서 마주할 일이 있다고 하면 안아드리고 싶어요. 지금 현재 상황도 잘 됐음에도 불구하고 좀 너무 불안하다.
어. 본인이 생각하기에는, 어,
내 스스로 생각을 할 때 드라마도 잘 되고 뭔가 내가 이름도 알린 느낌인데도 뭔가 모르게 자꾸 불안하다.
음.
그리고 뭔가 모르게 너무너무 갑갑하다. 그러다 보니까 자꾸 몰래 눈물을 훔친다 라고 보여지거든요.
근데 사실 이제 그 선생님 말씀대로 이제 드라마에서 남주 그 변우석 씨가 사실 좀 엄청 인기가 더 많아지긴 했거든요.
네. 아, 네.
근데 그에 비해서 이제 확실히 여주인공분은 좀 주목을 좀 덜 받긴 했는데 그래도 인기는 되게 많으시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뭐 다음 작품이나 차기작 그 언제 좀 복귀를 다시 하게 될까요?
네. 네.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분도 거의 쉼이 없이 일을 좀 줄곧 하시는 분이라서 금방 또 들어와요.
네. 네. 네.
지금 제가 볼 때는 작품이 얘기가 오가고 있는 건지 픽스가 된 건지 모르겠으나 두 작품 정도가 보이거든요.
어, 드라마인가요? 영화인가요?
저가 볼 때는 드라마로 보여요.
아, 두 개 다요?
네, 드라마 쪽으로 보이고 시간이 지나고 해가 바뀌고 내가 삼재가 조금 물러서고 하다 보면은 작품이 또 들어와요. 또 들어오고 또 들어와요. 그래서 뭔가 조금 그전에는 들어오는 작품을 감사합니다 하고 했다고 하면 이제는 내가 조금 이렇게 고를 수 있는 그렇게 이제 여러 작품들이 들어올 거니까 지금 왜 작품이 이렇게 소식이 없지?
어,
왜 나만 이렇게 조금 주춤하는 것 같지? 해서 답답하고 뭔가 조금 우울하시더라도 조금만 잘 버텨보세요. 그러고 나면 좋은 소식 꼭 올 겁니다.
그래도 사실 그 작품을 보는 안목이 사실 중요하잖아요.
네.
아무리 유명한 배우라도 그 작품을 잘못 고르면 흥행도 못하고 인기도 없어지는데, 김혜윤 씨 같은 경우는 선생님께서 말씀대로 작품 고르는 안목이 되게 좋다고 하셨는데,
네. 그럼요. 네. 네. 네, 뭔가, 근데 이분은 작품을 보는 안목도 뛰어나신데 지금 같이 하고 있는 내 일을 도와주고 있는 소속사도 있으실 거고 거기에 같이 이렇게 팀워크를 맞춰서 하시는 직원분들도 있으실 거잖아요.
음.
그분들이랑 좀 합이 좋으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 소통이 좀 잘 되고 뭔가 내가 원하는 게 있을 때 이제 소속사의 그 직원분들도 좀 잘 수용을 해주고 뭔가 티키타카도 잘 되고 의견 단합이 잘 되는 걸로 보여지거든요.
어, 어,
그래서 사실 혼자만 보는 눈이 좋다고 해서 잘 되는 건 아니잖아요. 좋은 드라마를 내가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음, 음,
근데 회사랑 얘기가 잘 통하니까 회사에서도 잘 이렇게 도와주시는 것 같아요.
이제 다음 차기작도 이제 곧 나온다고 하셨는데 어떤 또 역할로도 나오게 될까요?
네. 근데 이분이 항상 좀 강렬하다고 해야 되나?
맞아요.
이미지가?
<laughs> 맞아요.
제가 이분 나오는 드라마를 그때 저희 촬영하고 나서 그 선업튀만 보고 사실 다른 드라마들은 못 봤는데 그냥 지금 둘러봤을 때 나오는 말이 조금 캐릭터가 강하대요.
네. 음, 이번 거.
캐릭터가 강해서 워낙에 하시던 것들도 지금까지 하시던 것들도 조금 강한 캐릭터셨나 봐요.
음.
그래서 그거를 조금 벗어나기가 좀 어렵다 해야 되나? 그래서 또 이번에 들어오는 작품도 지금 말씀을 나누고 있으신지 모르겠으나 조금 이미지가 강하다라고 보여지고, 내가 조금 지금 이미지를 탈피해서 뭔가 조금 더 유하고 뭔가 스무스하고 이런 역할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그거는 내년 상반기가 지나셔야 내년 상반기가 지나면 그 작품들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그 중에서 내가 선택을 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아, 음,
그 중에 몇 개가 그런 이미지로 들어올 것 같아요.
아, 마지막으로 그 팬분들이 좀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변우석 씨와의 연애는 가능성이 있는지, 그러니까 재미로 좀 보면 연애가 가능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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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이 쥐띠시잖아요.
네.
<laughs> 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네.
이분 쥐띠시잖아요.
네.
근데 그때 변우석 씨가 양띠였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네. 91년생.
네, 제가 알기로는. 그러면 원진살이에요. 근데 제가 앞전에 이제 그 띠별 궁합 때 말씀드릴 때 양띠하고 쥐띠는 원진살이 붙어서 조금 이렇게 서로 꺼려하는, 그러니까 친구로는 잘 지낼 수 있겠지만 연인으로 띠로만 궁합을 봤을 때는 잘 맞는 띠는 아닙니다.
어, 음. 아, 궁합으로는 잘 안 맞는다.
네. 네, 띠 궁합적으로 봤을 때는요.
음, 음,
근데 세세한 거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김혜윤 씨 같은 경우에는 보통 맞는 역할들이 조금 강성이거나 뭔가 내가 조금 성격이 세게끔 이렇게 나오시는데, 제가 그런 모습만 봤을 때는 아, 저분 성격 되게 조금 세겠다라고 저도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음,
근데 실제로 이렇게 점을 봐보니까 너무 여린 것 같아요. 이분이 심성도 착하시고 너무 여려서 상처도 잘 받고 그런 분이셔서 정말 이분도 잘 되셨으면 좋겠고 저도 응원을 열심히 할 거고요.
어, 음, 음, 음,
그리고 이분은 진짜 제가 우연히 길 가다가 <laughs> 마주치면 한번 꼭 안아드리고 싶네요.
음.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우신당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